대천을 딱 갔는데 대천에서 이제 그 친구들이랑 이제 친구 4명이랑, 예, 친구 4명이랑 대천을 갔어요. 이제 기차를 타고. 예, 맨 처음에 이제 그래도 못하면 2박 3일 정도 놀 거면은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금액이 어느 정도 소요되는지는 아시죠? 예, 금액이 되게 많이 소요되는데, 5만 원씩 걷었어요. 예, 5만 원씩 걷었어. 그래서 5만 원씩 이렇게 걷어가지고, 아니 5만 원씩이면은 야, 우리 거기 잘 수 있겠냐 그랬더니 <clears throat> 아니 잘 수 있대요. 5만 원씩만 걷으면. 근데 친구 한 명이 야 그냥 5만 원 너무 많으니까 4만 원으로 하자. 그래서 이제 아 그래 그러면 4만 원으로 걷자. 그래가지고 4만 원을 걷었습니다. 근데 제 친구 한 명, 이제 그 4명 중에 친구 한 명이 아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2만 원밖에 없대. <laughs> 그래서 걔는 2만 원을 냈어요. <laughs> 그래서 그 이제 <laughs> 일단은 이제 갈 때 이제 그 기차를 탔는데 이제 왜냐면 <laughs> 자는 곳이 있기 때문에 <laughs> 들어와봐. 아니, 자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숙소 이틀 동안 자는 곳이 있으니까 같이 가자. 자는 곳은 어차피 있다. 대천이랑 가까운데 자기 숙소가 있대요. 그 지가 그 대학교가 그쪽 근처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차피 자는 거 있으면 어차피 돈 별로 안 들지 않겠냐. 그래가지고 아 좋다. 그럼 그렇게 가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출발하게 됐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첫날에 이제 내려가가지고 이제 그 친구네가 이제 <laughs> 모래 덮고 자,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그게 아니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갔다고요. 갔는데 그 갔을 때 이 갔을 때 사진이 또 이렇게 있네요. 예. 2008년 8월 1일이네요. 크, 사진 있죠? 에이, 2008년 8월 1일. 네. 예, 2008년 8월 1일 있죠? 예, 제 20살 때, 예, 예, 2008년 8월 1일. 2008년 8월, 이때 이제 대천을 갔습니다. 예, 이 기차 아니고요. 네, 기차 안에서 기차 노래방이 있더라고요. 네, 신식 문물을 제가 발견하고 나서 이제 노래를 막 불렀어요. 네, 여명일 때. 그래서 이제 갔어요. 예. 근데 첫날에 이제 딱 갔어. 가가지고 이제 그 친구네서 그냥 밤이 됐으니까, 예, 첫날에 밤이 됐으니까 이제 거기서 놀자. 그냥 거기 그 대천 가지 말고 그냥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술 마시면서 놀자. 그래서 이제 술을 마셨어. 이제 일단 <laughs> 원래 첫날부터 대천을 가기로 했었는데, 아이 그냥 가지 말고 그 친구가 이제 그 집 있는 친구가 그쪽에서 대학교 다니고 있는 친구가 아 그냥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오늘은 우리 집에서 자고 내일 놀자는 거야. 뜬금없이. 원래 우리는 그날부터 대천을 가기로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면 뭐 그렇게 하자. 그래서 이제 대천을 갔어요. 이제 대천 가지 않고 이제 거기 이제 숙소에서 뭐 화투도 치고 막 이제 하면서 놀았어. 술도 마시고. 예, 그래서 되게 재밌고 첫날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아 너무 재밌다 룰루랄라. 그래서 막 술 마시고 막 이 하고 놀았어. 자 그래서 이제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 아 자 이제 우리는 열심히 대천에 가서 놀자. 그래서 대천에 <clears throat> 딱 문을 열고 이제 대천에 가려고 야 우리 뭐 기차 타면은 한 명, 네, 네 명이니까 기차 타면 돈 많이 나가니까 우리 택시 타고 가자. 그래서 이제 택시를 가지고 이제 딱 택시 탔어요. 그래가지고 택시 탁 택시 아저씨 아 너 대천 가주세요. 그리고 이제 잤지 우리는. 아, 대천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분명 이제 그 친구가 대천이랑 별로 안 멀다 그래가지고, 아, 가까우니까 한번 가보자. 그래서 이제 잤어요. 자고 있었어. 우린 다 잤어. 그 전날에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다 이렇게 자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일어나서 이제, 택시비를 봤는데 택시비가 5만 원이 나온 거야. <laughs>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너무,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택시비가 5만 원이 나온 거야. 아니 애들이 막 4만 원씩 걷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그 친구를 일단 깨웠어. 친구 깨워가지고 야 친구 야 너 대천이랑 여기랑 가깝다 그랬잖아. 가깝다 그랬잖아. 그랬더니 그 친구가 갑자기 가까운 줄 알았는데 자식이 야 우리 지금 4만 원씩 커왔다고 이 자식아. 지금 15만 원밖에 안 남았어 이 자식아. 그래서 막 소리 질렀어. <laughs> 근데 <coughs> 그 진짜 완전 돈 하나도 15만 원밖에 안 남은 거야. 근데 더 중요한 건 5만 4천 원이 나왔는데 일단 조금 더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중간에 내렸어. 내려가지고 걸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야 됐어 그냥 재밌게 놀자. 그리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해서 도착했어. 그래가지고 딱 문 열고 아, 자, 야 이제 우리는 이제 딱 이제 해변이 보이니까 이제 행복해지는 거야. 막, 아 너무 행복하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면서 막 놀 생각에 예, 너무 행복해가지고 막 놀았어요. 막 놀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렇게 하고 막 놀고 이제 막 수영하고 있는데 친구가 갑자기 사라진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가 어디 갔지? 그리고 이제 봤다 친구를. 근데 이제 친구가 그 갑자기 이제 튜브를 가지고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너 튜브 어디서 났어? 야 그거 같이 놀자. 그래서 막 놀았어. 근데 갑자기 아 이거 샀대. 우리 회비에서 샀대. 그래가지고 야, 얼마 주고? 그랬더니 3만 원 주고 샀대. 이 미친 새끼야! <laughs> 아니, 야, 이 새끼야! 이거 지금 15만 원 남았는데 이걸 3만 원짜리 주고 사면 어떻게 이 또라이야! 그래서 막 소리를 내가 질렀다? 근데 애가, 그래서 막, 으르르랄라! 그래서 막 노는 거야. 막 계속 막 수영하고.
<laughs> 아, 부르주아식 운영이라. 아니, 너무 어이가 없어. 아니, 더 중요한 거 이게 너무 엄청 큰, 나 진짜 그렇게 큰 튜브 처음 봤어요. 진짜 이따만 튜브를 사가지고 온 거야. 그래서 막, 으아! 이러면서 온 거야. 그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이 새끼가 뭐 하는 짓이냐고. 그래가지고 근데 얘가 어차피, 야, 우리가 어차피 카드도 있고 하니까 그 뭐 돈 모자르면 더 뽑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무슨 거기 그게 있어요. 뭐 대천에는 뭐 이렇게 뭐 무슨 막 이렇게 뭐라 그래, 막 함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뭐 창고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뭔지 아십니까? 아, 현금 지급 찍기 말고 그거 물품 보관함 같은 거를 돈 주고 해요. 그런데 이제 5,000원이 너무 아까우니까 그냥 우리가 들고 있자. 물품 보관함 5,000원씩 5,000원 내기 좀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손에 들고 있자. 라카 그냥 우리가 손에 들고 있자. 그리고 막 놀고 있었는데 놀고서 이제 <clears throat> 야, 이제 일단은 우리 <clears throat> 좀 놀았으니까, 어느 정도 놀았으니까 밤에 놀기 전에 일단은 우리 좀 아껴야 되니까 일단 컵라면 먹자. 그래서 <laughs> 컵라면을 먹었어. <laughs> 대천에 거기 이제 조개구이 아저씨들이 막, 아유, 학생들 일로 오세요. 싸게 줄게. 아유, 많이 줄게. 막 이러는데 그냥 조개구이, 아, 저희 조개구이 안 좋아해요. <laughs> 그러고 컵라면 먹었어. 예. 거기서 컵라면 먹는데 컵라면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또. 그래가지고 컵라면 막 먹고, 이제, 야, 또 놀자! 그래서 막 놀았어. 막, 아, 룰루랄라 하고 막 놀았다. 놀고 있는데 갑자기 또 딱 나와가지고, 자, 야, 이제 우리 그거 돈 좀 줘보라고, 우리 이제 뭐 딴 것도 뭐 맛있는 거 먹거나 또 이제 뭐 저기 여자분들이 많으니까 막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동공이 막 흔들리는 거야 갑자기. 진짜 막 이렇게 막 그 눈이, 네, 눈이 진짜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저 옛날에 한 거, 양념 안 치고 저 이제 옛날에 했었었어요. <clears throat> 진짜 동공 지진이 일어나면서 그 모아놨던 돈이 사라진 거야. 모아놨던 그 지갑을 잊어버린 거야, 놀다가. 이거 옛날에도 제가 방송 초기 때 한번 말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돈이 없는 거야, 우리는. <gasps> 와, 돈이 없어. 근데 더 중요한 거는 택시비가 5만 원이 나와. <laughs> 예, 택시비가 5만 원이 나와. 그리고 예, 대천썰. 택시비가 5만 원이 나오고, 걸어갈 순 없어요. 택시비가 5만 원이 나오니까, 걸어갈 수 없는 거리야. 그건 확실해요. 네, 못해도 4일은 걸려. <laughs> 걸어가려면 못해도 1박 2일은 그냥 걸어야 되고, 야, 뛰어가도 1박 2일 정도 걸려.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야 이거는 우리 집에 어떻게 가냐, 진짜 망했다. 일단 그럼 일단 앉아보자. 그래서 앉아. 일단 앉아보자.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막 공연하시는 분들이 있었어. 막 그래서 막 밴드가 막 공연하는 걸 앞에서 보고 있는데, 막 밤에 재밌게 놀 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는, 에? <clears throat> 막 그래가지고 막 그것도 했단 말이에요. 막 이제 그 모자를 일부러 던져, 이제 제가 그 이걸 쓰고 있었다 그랬잖아. 이걸 쓰고 있었다 그랬잖아. 이걸 딱 쓰고 있었는데 이 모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예, 몽키디 현욱이었는데 몽키디 현욱처럼 이렇게 모자 쓰고 있었는데 이제 그 모자를 약간 이제 여자 쪽으로 흘려보내. <laughs> 으차 하면 이렇게 흘러가면 여자들이 와서 떨어졌다 막 이렇게 올 거 아니야. 그럼 아, 제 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 그러면서 막 이제 막 해가지고 아 저기 저기 이제 막 해가지고 아, 뭐 혼자 오셨, 아, 몇 분이서, 아, 네 분이서 오셨어요 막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친구가 그게 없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돈이. 와, 멘탈이 나갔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멘탈이 나가서 일단 앉아서 이제 구경하고 있었어 이렇게. 근데 우린 집에 어떻게 가냐? 근데 너무 열이 받는 거야. 야, 집에 가야 된, 이제 우리, 아, 집이 더 중요한 거 아니고, 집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돈을 모아놓은 그 지갑이 없어졌잖아. 그럼 진짜 이제 어떻게 갈 거냐고. 근데 더 중요한 건, 그때부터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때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요. <laughs> 더 중요한 건, 비가 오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분명 이건 비인데 같이 눈물이 같이 섞여서 나오는 그런 약간 이제, 네, 이렇게 닦는데 비가 아니고 눈물인 느낌, 그런 느낌 아십니까? 네. <laughs> 숙소가 엄청 멀리 있다고요. <laughs> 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막 하늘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응차 응차 떨어지는 게 아니고 와! 그래서 막 썼는데 우리는 <laughs> 온몸이 다 젖어 있고, 예, 온몸이 다 젖어 있고 옷 갈아입을 옷도 없어. <laughs> 갈아입을 옷도 없고 온몸 다 젖어 있고 이제 이러고 와 내리고 있고 이제 우리는 그냥 아무 계속 서 있어. 그냥 이렇게 네 명이 <laughs> 진짜 이 옷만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냥 돈 뽑아가지고 거기 숙소라도 가려고, 어차피 그럼 놀고, 야, 옷 갈아입을 옷도 없었고 수건만 가져와서 수건만. 근데 <coughs> 그 지갑이 통째로 없어졌으니까 뭐 어떡해 당연히. 근데 큰일 난 거지 이제 우리는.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이제 우리가 계속 이렇게 서 있다가, 야, 택시를 빨리 잡자 이렇게 한 거죠. 택시 빨리 잡자.
그냥 일단 잡자. 그래서 막 택시를 잡았는데 젖은 사람 태워주겠냐고요. <laughs> 안 태워주지. <laughs> 그럼 계속 젖은 사람은 안 태워주. 택시가 더러워지니까 젖은 사람 안 태워줄 거 아니야. <laughs> 계속 택시 잡는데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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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웅 웅 다 지나가는 거야. <laughs> 일단 그러니까 더 중요한 그 계속 계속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야 일단 우리가 한번 걸어갈 때까지 걸어가 보자. <laughs> 그러고 걸었어요. 일단 우리가 야 이쪽으로 쭉 가면 돼. <laughs> 걸었어. <clears throat> 계속 계속 걸으면서 택시 올 때마다 택시 저 택시. <laughs> 예. 그러다 결국 택시를 잡았어요. 택시를 잡았는데 일단 우린 돈이 없잖아. 예. 지금 우리가 돈이 없어. 근데 일단 일단 택시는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일단 택시를 잡고 야 일단 우리 택시를 잡자. 그럼 <laughs> 야 일단 택시 잡자, 택시 잡자. 그래서 일단 택시 잡았어. 택시 해가지고 택시 잡고 <clears throat> 일단 탔어요. 근데 아유 뭘 학생들 뭐 이렇게 젖었어. 아 갑자기 비가 와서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숙소를 가달라 그랬어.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좀 싸게 해주실 수 있냐고 거기까지 왔는데 아니 뭘 그렇게 먼 데서 왔니? <laughs> 그 친구 한번 또 쳐다보고 이 새끼야 가깝다며. 아, 나는 가까운 줄 알았어. 아, 에, 막 이러고 있고 막 이거 거기는 못해도 5만 원 넘게 나오는 데인데 막 <laughs> 이러시니까 또 아, 저희 혹시 45,000원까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가 아직 지금 18살인데 다 엄청 어리게 생겼어. <laughs> 그래서 일단은 가기 시작했죠. <clears throat> 근데 그 아저씨는 분명 우리가 돈이 있을 줄 알고선 갔을 거야. 분명 돈이 있을 줄 알고 왔는데 <clears throat> 근데 막 이제 약간 이제 그때부터 내가 이제 제가 연기를 시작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잠깐만, 얼마예요? 아 45,000원 진짜 해주실 수 있어요. 근데 해준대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야, 나 지갑 아까 거기 그 숙소에 두고 왔나 보다. 야, 그럼 빨리 갔다 와야지. 막 옆에는 연기도 못해. 빨리 갔다 와. 막 이러면서 아, 야, 그럼 우리가 여기 앉아 있을 테니까 네가 갔다 오라고. 근데 막 그래서 그래, 얼른 다녀올게. 그러고 <laughs> 가서 가가지고 걔가 그걸 가지고 왔지. 그걸 가지고 왔죠. 네. <coughs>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그 돈 내면서 대천에서 행복했었던 네, 제 20살 추억이 이렇게 네. <clears throat> 아저씨가 원래 있던 곳으로 데려다 주면 안 되죠. 예, 그렇게 되면은 예, 제가 처음부터 예, 가지고 왔죠. 예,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결국에는 그렇게 그 첫 대천 여행이 그렇게 마무리가 됐고, 힘들었었어요, 진짜. 예. <clears throat>